Best, best가 아니라 best, vest. 자, 이 단어 둘 다 best, best라고 읽으셨다면 꼭 따라 해보시기 바랄게요. 물론 요 V 소리를 요즘은 잘들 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요 V 소리를 입술을 물고 나서 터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자, 보세요. Best 이거나 best. 얼핏 자세히 들으면 조금 차이가 있는데 요게 그냥 물어가지고 이거를 소리를 낸다고 얘가 무조건 V처럼 들리는 게 아니에요. 일단은 B랑 V랑 차이는요. B는요, 입술이 꼭 무조건 닫히는 소리. be, be, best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고요. V 소리는 호흡을 꼭 앞으로 통과를 시켜주셔야 됩니다. Vest, vest. F 소리부터 먼저 잘 내셔야지 V를 내실 수가 있어요. F 소리 한번 내볼까요? 윗니를 살짝 물고 살짝이요. 이게 무는 게 강하게 되면은 바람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살짝 닿은 상태 정도라고 보시면 편할 겁니다. 그 상태에서 호흡을 앞으로 불고 진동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연결시키는 겁니다. Vest, vest, best, vest, best, best가 아니라 best, vest. 이렇게 진동을 꼭 넣어 보시기 바랄게요. Have a good one.